날도 점점 따뜻해지는데 친구들이랑 돌아다니며 순천향대의 봄을 만끽하고 싶어요. 걷기 좋은 산책로들을 알고 싶은데 도와줘요 순천향!
넓어도 너무 넓은 순천향대학교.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는 만큼 동기들과 예쁜 교정을 거닐고 싶지만 어디를 가야 될지 도무지 모르겠다고요? 저 도와줘요 순천향의 해결사가 해결해드립니다. 첫 번째, 걷고 싶은 길입니다. 유니토피아 관 앞 계단 측면에 위치해 있습니다. 나무숲에 둘러싸여 있어 예쁜 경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정자가 있어 계단을 오르기 힘들 때 추천하는 코스입니다. 두 번째, 하계관부터 글로벌 빌리지까지 학내순환 코스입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지 않아 조용한 길입니다. 특히 생각 정리가 필요할 때 혼자서 걷기 좋습니다. 학교 후문에 위치해 있으니 학내순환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 편리합니다. 세 번째, 호수길입니다. 상설 1관부터 이어지는 길을 내려오다 보면 중간에 빠지는 길이 있는데요. 이 길을 따라 내려오면 호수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예쁜 조명이 설치되어 있어 저녁에 걸으면 더욱 낭만이 있답니다. 소중한 친구, 연인 등과 함께한다면 더욱 좋겠죠? 교내 산책로 찾기 문제 해결! 궁금증을 해결하고 싶다면?